안녕하세요. 놀이하는 엄마예요. 오늘은 보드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지난번에 상가지 놀이를 시작하면서 숫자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떠올랐다고 했던 그 보드게임이에요. 저희 아이가 한글을 배울 무렵에 한글을 재미있고 쉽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저런 방법을 찾다가 알게 된 카드인데요. 저희 아이는 그때 한글보다는 숫자 세기를 훨씬 더 잘하게 되었어요. 그 놀이가 바로 이건데요. 고피쉬라는 카드 놀이에요. 하나에 요 두 가지 색깔의 카드 뭉텅이가 들어있는데 요거를 빼고 오늘은 파란색을 가지고 놀이를 할게요. 자, 그러면 놀이를 시작해 볼 건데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그러면 더 재미있게 놀 수 있거든요. 놀이는 두 명에서 다섯 명까지 할 수 있고요. 카드를 다섯 장씩 나눠주세요. 그리고 남은 카드는 가운데다 모아주시고요. 자, 제가 가진 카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런 카드를 갖고 있어요. 자신의 카드는 상대방이 볼 수 없게 손에 이렇게 끝날 때까지 계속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되고요. 자, 그런데 오늘은 편의상 여러분들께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카드를 이렇게 내려놓을게요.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요거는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라고 상상해 주세요. 자, 그러면 라프라스는 어떤 카드를 가지고 있을까요? 뭐, 라프라스는 운이 좋아요. 반짝반짝 두 개가 들어왔잖아요. 이렇게 똑같은 카드가 들어올 경우에는 카드를 바닥에 내려놓게 돼요. 자, 그리고 나머지 카드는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 네, 우리는 설명하기 편하게 그냥 내려놓을게요. 자, 썬더는 어떤 카드를 가지고 있니? 이런 카드를 가지고 있네요. 썬더는 같은 카드가 없으니까 가지고 있을게요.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순서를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어? 주먹, 주먹, 보자기. 라프라스가 이겼네. 네, 그냥 제 맘대로 정했어요. 자, 라프라스가 그러면 먼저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면 라프라스가 둘 중에, 썬더와 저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물어볼 수 있어요. 어떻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 한 장을 뽑아서 썬더한테 썬더, 너 느릿느릿 있지? 라고 물어봐요. 근데 썬더는 느릿느릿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썬더는 Go fish 이렇게 말을 해줘요. 그러면 라프라스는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한 장을 가져가요. 자, 다음 썬더 차례가 되었어요. 썬더가 라프라스한테 라프라스, 너 또박또박 있지? 라고 물어봐요. 그런데 라프라스는 또박또박이 없어요. 그래서 라프라스가 Go fish 이렇게 말을 했네요. 그러면 썬더도 카드 한 장을 가져가겠죠. 그런데 어라? 제가 또박또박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지금 카드가 서로한테 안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썬더가 라프라스한테 아까 또박또박을 물어봤던 거예요. 근데 제가 옆에 제 차례가 되었는데 어? 그렇다면 썬더는 또박또박이 있겠구나 라는 걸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썬더, 너 또박또박 있지? 라고 물어보니까 썬더가 어, 있었네요. 그러면 이 카드는 제가 갖게 되고 바닥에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Go fish 하면은 카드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가져오고 또 카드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가져왔을 때 내가 손에 들고 있는 카드와 같은 게 있으면 그때도 바닥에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순서대로 돌다가 어, 누군가 한 명이 손에 있는 카드를 다 내려놓았다면 오늘의 경기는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 후에 점수 계산은 어떻게 하냐면 카드의 개수가 많은 사람이 있는, 이기는 게 아니라 각 카드마다 그려져 있는 별의 개수를 세게 돼요. 별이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카드의 숫자를 세는 것보다 별의 숫자를 세게 되면 숫자를 더 큰 수까지 셀 수가 있어요. 저희 아이가 숫자 세기를 잘하게 된 비법이 바로 요 카드 안에 있는 별세기였어요. 이기고 싶은 마음이 너무너무 간절한 나머지 숫자 세는 거에 상당히 몰입을 하더라고요. 자, 저희 아이의 친구 중에는 요 카드로 한글을 터득한 친구도 있으니까요. 혹시 재미있게 놀면서 뭔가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실 때 카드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